이번에는 우리가 세상에 태어났을 때부터 이제 운명이란 게 정해져 있잖아요.
네. 네.
혹시 그거 바꿀 수 있는지, 네, 타고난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.
운명이요? 타고난 운명 100% 못 바꿔요.
아, 못 바꾼다?
네. 손재주도 그렇고 몸의 재주도 그렇고 성향도 그렇고 성향의 재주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사주팔자에 그렇고 그런 것도 그렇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운명도 100% 못 바꿔요. 왜냐면 그렇게 타고 내어놨기 때문에. 그래서 우리가 사주 명리학이 여태까지 이제 이렇게 생존을 할 수 있지 않나 싶은 것도 있는데 못 바꿔요, 운명은.
아, 운명 못 바꾼다.
네. 그러니까 뭐 어차피 뭐 만약에 교통사고 나셔서 이제 끽하셔서 이제 가시는 분들도 안타깝지만 뭐 그 전날에 뭐 할머니가 나오셔서 아가 가지 마라 뭐 전설의 고향처럼 뭐 너는 거기 가면 안 된다 이런 거는 못 하잖아요. 똑같이 가게 돼 있고 똑같이 언젠가는 그 길을 걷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못 바꿔요.
좀 틀어 볼 수는 있나요, 혹시?
돌려는 갈 수 있죠. 돌려는.
어,
내가 만약에 쉽게 얘기하면 사고로 따지면 사고로 이제서 참사가 따지면 그냥 직진해서 갈 거 이제 우리 무당 같은 말이나 뭐 어디 가서 말을 들으시고 돌려는 가실 수가 있어요. 틀어서 그 길로 말고 그 길로 안 가면 사고가 안 날 거 아니야, 현실적으로.
그쵸.
그쵸? 똑같은 시각에 글로 안 가면 돌려가는 수는 있어요. 아니면 이날은 움직이지 마세요. 우리 신도들은 항상 저한테 그걸 물어보고 가요. 이날은 움직이지 마세요. 저날은 움직이지 마세요. 그래서 막 교통사고 막 많이 나는 신도분도 저희 집 오셔서는 아예 안 나셨어요.
음, 돌려는 갈 수 있다.
돌려는 갈 수 있죠.